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들을 살린지라. 아멘.
아멘. 네. 우와, 하나님 복음을 외국에 나가서 전하는 우리 어, 선교사님의 귀한 아들인데 오늘 제주에 이렇게 가족들하고 놀러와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 우리 부서에 왔어요. 우리 친구 요나단 너무너무 어, 잘 왔어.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잘 왔어. 그리고 옆에 있는 우리 양하유 친구는 우리 할머니가 김복자 집사님인데 어, 하유는 오늘 할머니랑 왔어요? 아, 할아버지랑 왔어요. 하유는 몇 학년이에요?
일 학년이요.
일 학년, 일 학년. 어, 이쪽에 있는 친구들이 일 학년 친구들이야. 이제 앞으로 여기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놀면 돼. 알았지? 자, 우리 두 친구 너무너무 잘 와서 박수로 다시 한번 환영하고, 네, 도와주세요. 선물 받고. 아, 생일 축하해요. 자, 가엘이, 주희, 우리 소은 선생님까지. 네, 자, 우리 친구들에게 오늘 축하한다고 생일 꽃다발까지 네, 수여합니다. 와, 어머, 우와, 너무 예쁘다, 그게.
합니다. 땡땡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불 꺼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 불기는 어려우니까 이걸로 끌까? 어, 손으로 끄자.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야, 그러면 상품은 어떻게 하냐? 목사님이 상품을 준비했는데 여기에 상품이 두 개 다 있어요. 여러분들이 맛있고 시원하게 먹을 수 있도록 아이스크림 세트 양쪽에 동일하게 준비했으니 이거 가지고 가면서 하나씩 맛있게 먹어요. 네, 목사님 기도하고 오늘 전체 행사, 네, 어, 네, 상품 증서, 아, 지금.